공식화를 했습니다. 빠르게 추진하겠다.
좋아, 빠르게 가! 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총선이 4월에 있잖아요.
4월에 있죠, 4월.
끝나고 나면 당분간 선거 없습니다.
예.
정부도 냉정해질 것이다. <laughs>
충청권 메가시티 구성 측면에서 분명히 좋다. 새로 생기는 역을 주변으로 해서 역세권 발달.
지하로 가는 바람에 한 4조 원대가 넘고.
과연 이렇게 여기에 큰 돈을 쏟아부어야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기왕 여기까지 고생했는데 총력을 모아서 예타 면제로 몰고 갈 때 확실해진다, 승부는.
정치인들이 제가 볼 때는 현재를 살고 있어요. 미래를 살지 않고. 우리 후손들한테 뭔가 커다란 짐을 안겨주는 거잖아요.
예.
그 역 주변에 역세권에 사는 분들은 별 불만이 없을 수 있죠.
당연하죠.
근데
불만이 아니라 뭐 <laughs> 예.
환호해요. <laughs> 환호하지.
대박 대박 난 거죠.
네.
첫 번째 주제 가겠습니다. 충북이 들썩. 우선은 이게 어떤 사업이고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지 국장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국가철도망 계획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2021년부터 30년까지의 계획은 이제 4차 계획에 해당이 되는데요.
예.
이게 당초 그 출발할 때는 대전 지하철의 종점이 반석역이에요.
반석.
반석역부터 바로 이제 세종 인근이니까 세종을 통과해서 경부선 철도의 역인 조치원역을 거쳐서 오송역은 이제 고속철도의 분기역이기도 하지만은 충북선의 역이잖아요.
예.
그래서 경유역이기 때문에 이제 오송을 거쳐서 청주공항까지 가자라는 게 이제 이 철도의 원래 목적이었고, 당연히 이제 충북선이 있기 때문에 충북선을 활용하는 거였거든요.
경유하고. 예. 예.
지금 현재 충북선 상에 청주공항역이 있어요.
네네.
제가 몇 번을 재미로도 타봤거든요.
아.
혹시 공항까지 몇 분 정도 걸리는지 아세요?
어디에서 공항까지요?
오송역에서 청주공항까지 충북선을 타고, 네, 여기 청주역이 있고 오근장역이 있고 바로 청주공항역인데 한 16분 정도에 갈 수 있습니다.
충북선을 타고, 그렇게 가본 적이 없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네. 지금, 현재.
예, 현재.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가까운 거리죠. 근데 이게 이제 49km 정도가 되는 대전 반석부터 공항까지가 이렇게 만들면 49km 정도가 되는데, 이시종 지사, 전임 지사 시절에 그 청주가 철도를 뺏겼다.
아하. 예. 네. 아하.
예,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철도를 도심 구간, 그러니까 26km 정도가 청주 도심을 통과해요.
예, 예. 26km.
26km를 지하로 파달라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했는데, 공교롭게 이제 선거가 많았잖아요.
아. 그렇죠.
예, 지난해에 대선이 있었고 또 곧이어 또 지방선거가 있었고 내년에 또 총선까지 이 2년 안에 선거 3개가 지금 몰려있는 굉장히 특이한 형태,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선 공약이 반영이 됐고 지방선거도 쟁점이 됐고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 국토부에서 노선 신설 없다고 했는데 이제 양자택일 하겠다고 했고 이제 대선 과정에서는 이제 아예 추진하겠다는 걸로 됐고 최근에 그 6월 7일에 평택에서 오송까지 복복선, 그러니까 이복선을 이제 착공했는데 그때 윤석열 대통령이 와서 이 사업을 속도감 있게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 대통령이 같은 표현을 자주 쓰거든요.
지방선거도 있어요. 맞습니다. 아하. 예. 아하. 예. 예. 복복선. 맞아요. 예. 아하.
그 다음 날 강원도 가서는 또 그 속초하고 춘천 사이에 그 고속화 철도가 있는데 이걸 또 속도감 있게 추진하라고 <laughs> 했다는 거죠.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거리에 확정으로 막 붙고 있고 지하철 시대 막 되고 있는데 저는 설사 이 계획대로 된다고 하더라도 지하철 시대라는 표현은 좀 과장됐다.
<laughs> 네. 예. 네. 예.
그리고 지금 확정된 것은 아니다라는 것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네.
네.
이거 하나하나 좀 여쭤보려고 하긴 했는데
네.
네.
일단 이재표 국장님 뉘앙스는 썩 반갑지 않은 <laughs> 느낌이기는 한데 혹시 덧붙일 말씀 있으신지.
네. <laughs> 네. 영광은 짧고 청구서는 길다.
네. <laughs> 잠깐만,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laughs> 예, 뭐 YS께서 저 IMF 이후에 굉장히 통렬하게 이제 그 뼈저린 아픔을 얘기했던 얘기였죠.
오. 예. 예, 예.
삼보일배, 서명운동, 온 도민들의 총의 충분히 확인됐다.
했었어요.
그 결과 박수 많이 받았고 이번에 충분히 꽹과리 쳤다.
예. 예.
그럼 유명한 식구에도 있잖아요. 이제는 다시 돌아와서 거울 앞에 선 뭐뭐뭐 <laughs> 이런 시 있잖아요.
하하. 아, 아하.
이제는 냉철하게 된다라는 전제로 모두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까 이재표 국장님 말씀 주셨지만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 유명한 밈이 생겼죠.
예. 네.
좋아, 빠르게 가! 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예, 그런 밈이 있잖아요.
예전에 유명했죠.
그러면 진짜 좋아, 빠르게 가 하는 건 좋은데 냉철하게 그러면 도민들, 시민들 입장에서 꼼꼼하게 왜 우리가 이걸 추진하는 당위성이 있는지, 사업성, 운영상의 문제점, 어떤 게 진짜 도민 시민에게 실익이 되는 건지를 이제는 냉철하게 따져야 될 때다.
음, 음. 예, 예.
이미 다 꽹과리 쳤고 박수 받았다.
알겠습니다. 이게 저 동전의 양면처럼 명암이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요. 공식화를 했습니다. 빠르게 추진하겠다.
네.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듣는 청주 시민들은 이제 지하철 생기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 같고, 김영환 도지사 같은 경우는 위대한 충북 도민의 승리다. 일단 이런 정도 상황이면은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신속하게 움직인 거는 일단 예비 타당성 조사를 국토부가 신청을 했는데 그 다음날 바로 신청했어요.
네.
그러니까 원희룡 그 국토부 장관의 경우에는 매우 신속하게 움직였다.
아하. 예.
신청을 기획재정부에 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공이 기획재정부로 넘어간 겁니다.
예.
그리고 내년 총선이 있고 보통의 그 예타 조사가 비용 대비 편익 조사를 하는 게 빨라야 한 1년 정도 시간이 걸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바로 그 착수해서 그 막 불이 나게 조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내년 8, 9월쯤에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내년 총선이 4월에 있잖아요.
아. 4월에 있죠, 4월.
끝나고 나면 당분간 선거가 없습니다.
예.
그럼 제가 볼 때 이제 좀 정부도 냉정해질 것이다. <laughs>
<laughs> 광역철도가 청주 도심을 통과하는 요 상황을 놓고 봤을 때 긍정적 측면만 조금만 함축해서 조금 정리를 한번 할 필요가 있어서 맞출게.
네. 충청권 메가시티 구성 측면에서 분명히 좋다. 우리가 대전을 가든 세종을 가든 어쨌든 충청권, 광역, 경제권, 생활권 이 부분 좋다. 시간도 2분의 1, 비용도 2분의 1 절감되면서 서로 왕래도 많아지고 그런 긍정적 효과 있다.
예.
그다음에 새로 생기는 역을 주변으로 해서 역세권 발달, 그러니까 충북 내 소비 진작 기타, 생산활동 증가, 그다음에 청주공항 및 공항 주변 활성화, 특히 이제 뭐 에어로케이 포함해서 이제 해외 노선들이 다시 활성화되고 이런 것과 맞물려서 주변이 좀 더 발달할 수 있는 요소들 충분히 있습니다.
아하. 예. 예, 예.
그다음에 오송, 특히 이제 오송 역세권 개발 지금 뭐 여러 가지 난항에 부딪힌 것도 있지만 훨씬 더 오송 컨벤션이 이제 오픈하잖아요.
아.
좀 있으면 그런 것과 맞물려서 오송 지역을 기점으로 한 청주의 관문 발달 효과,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도심 개발 효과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예. 아, 맞네. 우리 저 신 교수님 있잖아요. 예전에 그 카세트 테이프 이렇게 딱 플레이 누르고 딱 나오는 것처럼 막 혹시 덧붙여 주실 긍정적 측면 없으실까요?
당연히 장점을 하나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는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일단 그 오송역까지 가는 속도가 매우 빨라질 것이다.
예. 지금은 시내에서 한 30분 자가용으로 정도.
30분 이상, 아까 시내버스를 제가 타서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예. 시내 버스.
오송역에서 세종 정부 종합청사까지
예.
두 번을 타봤는데 17분에서 20분 정도가 걸립니다.
네. 아하.
그런데 같은 거리가 16km예요.
예. 예. 예.
오송역에서 세종청사까지가.
네네.
거꾸로 도청까지 거리도 구글로 재보시면 알겠지만 정확히 16km거든요.
아.
똑같은 거리인데 도청을 왔다 갔다 해보니까 47분에서 50분이 걸린다는 거죠.
예. 아.
그러니까 사실 지금 우리가 오송역이나 뭐 청주오송역이라고 부르고 있지만은 여기 이용객들은 그 70에서 80%가 세종에 살고 있는 또는 세종으로 출퇴근하는 공무원들이 이용한다라는 거죠.
아. 저쪽. 예.
그렇게 봤을 때 만약에 이제 이 지하철도가 개통이 되면은 당연히 이 청주 원도심에서 오송까지 가는 속도는 매우 빨라질 것이다라는 장점 분명히 있습니다.
아. 요 얘기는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한 얘기여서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 앞서 조금씩 조금씩 조금 열어두시긴 했는데 예상 노선입니다. 예상 정차역.
네, 네.
지금 잘 시청자분들께서 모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오송 쪽에서 청주 도심으로 들어와서 상당공원 어디 즈음에서 꺾어서 공항으로 가는, 하늘에서 보면 기역자 코스를 생각을 하시는데 도심 어느 쪽으로 어떻게 들어오는 건지, 그리고 정차역은
이미 뭐 그거는 충북에서 그 제안을 한 게 있습니다. 정부에다가 이미.
도에서 제안을 했어요.
네네, 실제 뭐 현실적으로 이런 데 해주면 좋겠다 희망사항인 거죠.
예.
논의하고 있는 희망사항.
정부의 답변하고는 지금 별개로.
아직 뭐 정부는 답을 한 적도 없고 이 노선으로 예비타당성에 대한 대상이 될지 말지를 한다 이런 걸 밝힌 적이 없어요.
아하. 없어요. 그럼 지금 나온 노선은 일단 도에서 희망사항, 그것도 어딘지.
예, 그러니까 우리의 희망사항이죠. 정확히는. 그 T자 노선에 그 우리 기존의 간선도로 있잖아요.
예.
오송에서 강내 거쳐서 강서 들어오고 사창사거리 지나서 저 도청 앞에까지 상당공원까지 오고 거기서 이제 꺾어져서 예, 우리 T자 노선, 버스 노선 그게 절반 이쪽이죠.
아, 그렇게 딱 일직선으로 딱 거기서 꺾어서 아, 그거를 딱 밑으로 이렇게 지나간다는 얘기인 거죠.
절반 서쪽이죠. 네. 네, 네, 네.
그 쉽게 얘기하면 이게 이제 단선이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상 위의 길에서 서로 연결되는 교차로 주변에 놓이지 않게 되면은 이 지하철의 어떤 효용성은 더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럴 수 있죠.
예, 그러니까 답이 나오는 게 사창사거리 같은 경우에 이제 사거리가 있고 여기 연결되어 있는 지점이 그런 지점 반드시 거쳐가야 될 테고, 아까 얘기했듯이 그 지금의 그 저쪽 그 상당구 지역이죠.
예. 여기저기 다. 예. 아. 예.
상당구 지역이 소외되거든요. 여기서 지금 도청 위쪽으로는 소외되기 때문에 상당공원쯤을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만나는 데가 내덕 7거리잖아요.
그렇게 되겠죠. 아. 내덕칠거리.
그쯤은 반드시 생길 것이다라는 걸 이제 예측할 수가 있는 거죠.
아, 지금, 예, 예.
근데 다만 이제 문제는 구도심의 경우에 이제 건물들이 지금 노후된 건물도 많이 있고 하기 때문에 일단 안전을 또 봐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 맞아요.
공사하다 보면 뭐 싱크홀 생기니 뭐니 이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까지를 고려해서 결정을 해야 될 것이다.
예. 자, 그러면은, 예.
대표적으로 이제 이게 버스, 기존 버스라든지 택시라든지 기존 대중교통과의 연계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특히 이제 버스는 지금 준공영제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지하철이 생긴다. 그러면 이제 버스가 준다든지 노선이 바뀐다든지 또 여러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렇겠죠.
그럼 연계해서 가장 많이 이제 기존에 접점이 생기고 있는 곳을 위주로 놓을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아하.
최소.
정차역 말씀 나오니까 어디 어디 지금 얘기가 있는 겁니까?
네네.
대략
그 기존 다 희망하고 있는 데는 오송, 충청대, 버스터미널, 충북대, 상당공원, 청주대, 율량 2지구, 청주공항 이렇게 8개입니다.
상당공원이면은 가서 우리 지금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충청북도역, 충북도청역 뭐 이런 게 가급적이면 <laughs> 생길 수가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인가요?
네. 네. 유치가 된다면 있을 수도 있는 게 아니라 생기겠죠.
야, 여하튼 이런 얘기들 굉장히 궁금했는데 중앙정부에서는 아직 뭐 얘기를 한 게 없는 거군요.
노선에 대해서는 없습니다.
일단 예타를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네. 예, 예. 예, 예. 할 수가
아, 이게
이걸 얘기 나올 수
없죠.
다 지역에서
없는 거죠. 네.
맞습니다.
여기저기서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네,
네, 네,
얘기네.
네, 네.
그런 거네요.
네. 아직 예타 대상이 된다는 것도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우리 동네가 역세권이야. 뭐 이런 얘기 다 그럴 때 아니라, 아, 우선 다 희망사항이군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앞으로 펼쳐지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서요. 장밋빛 미래인지 세금 먹는 하마인지 이 부분도 지켜보겠습니다. 언론에 제가 보기로 원래는 한 2조 원대 정도면 할 수 있는 거를 지하로 가는 바람에 한 4조 원대가 넘고 1년간 운영비만 해도 500억이 넘는다 그러는데 이게 어떻게 어느 정도 규모인 겁니까?
일단 지금 이제 2조 원대다, 4조 원대다 하는 것도 그게 기본적인 추산을 한 게 2020년 기준이에요.
아,
2020년도쯤에 제4차 그 국가철도망 2019년도에 이제 한참 할 때 그때 추산한 내용이거든요. 그 사이에 잘 생각해 보시면 건축 자재, 건설 비용, 인건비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엄청 올랐잖아요. 인건비.
그 2020년 기준으로 했을 때 원래 충북선을 활용하는 걸로 했을 때는 약 2조 6천억 정도가 맥시멈일 것이다라고 한 거예요, 당시에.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도심 통과로 아까 이재표 국장님 말씀하셨듯이 26km가 틀어져요.
네.
그러면서 총 노선이 한 7km 정도 늘어나는 거죠. 대략 49km가 56km로 늘어나는 거죠.
네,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공사비가 도심에 드는 공사비만 1조 6천억 정도 됩니다.
아하.
대략 그 당시 추산으로 1조 6천억 정도.
예.
역이 몇 개 생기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죠.
달라지겠죠, 또.
자, 그러면 국비가 70%를 지원하고 지방에서 30%를 분담하게 돼 있잖아요. 그럼 최소한 저희가 오송부터 공항까지는 저희 충북이나 청주시의 부담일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1조 6천억, 그러면 30% 하면 4,800억입니다.
거의 5천억이네. 아.
4,800억이 얼마나 큰 돈이냐면 충북 입장에서 충북의 본 예산이 8조 정도 되죠. 8조 몇천억 되죠.
네네, 네.
청주시 본 예산이 3조 몇천억 됩니다.
아, 어마무시한 금액.
4,800억이라는 게 일단 건설 측면에서만 했을 때 어마어마한 거고요.
운영은 나중 얘기고. 어,
다행히 법은 하나 법률안이 제출돼 있어요.
예.
건설 및 운영비에 대해서 중앙에서 지원할 수 있다라는 법이 발의는 되어 있어요.
아,
아직 통과 안 됐습니다만 통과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발이면 되게.
왜냐하면 그게 통과되면 아마 전국적으로 각 지자체들이 여러 가지 사업에 대해서 엄청나게 예, 그럴 거기 때문에 통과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희 입장에서는 그런 법이 통과돼서 다 국비로 건설부터 운영까지 지원해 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너도 나도 막. 아, 좀 받아내줬으면 더 좋겠다.
네.
이런 상황.
저는 비용이 든다고 하더라도 이동권을 많은 사람이 혜택을 볼 수 있는 거라면 투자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준공영제 하면서 지금 처음에 한 300억 지원하던 게 지금 올해는 한 700억이 넘어갈 것 같은데, 이제 준공영제 운영에 그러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시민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제약을 받지 않고 이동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거라서 문제는 없다고 보는데, 이제 문제는 교통 분담률인 거예요.
예. 예, 예, 예. 시내버스. 예, 예. 예. 네.
과연 이 지하철도를 많은 사람이 탈 것인가라는 걸 볼 때 제가 볼 때는 그런 실효성은 떨어질 것이다.
아, 음,
과연 이렇게 여기에 큰 돈을 쏟아 부어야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저는 우리 좀 그 도민들, 시민들이 좀 더 깊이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틈을 줘야 되는데 행정기관이 너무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고 확정이라고 얘기하고 지하철 시대가 열렸다고 얘기를 하는 것 때문에 지금 시민들의 이런 생각은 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불가능한 상황이 지금 있는 거죠.
아, 음.
네.
혹시 말씀 중에 이용객이 적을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그럼 걱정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떤 게 있을 수 있을까요?
네. 일단 말씀하신 대로 역을 많이 만들어야 지금 8개 만든다고 하는 건데 더 만들 수는 없거든요.
예.
비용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5개 역이 만들어진다고 했을 때 과연 그 오송을 가거나 공항 가는 사람들이 아니고 서울 가는 목적이 아닌 사람들이 시내에서 어떤 내가 출퇴근하거나 이런 목적으로 이 지하철도를 이용할 수 있을까? 운이 좋아서 마침 그 역과 역사를 내가 딱 간다라고 하면 굉장히 편리하겠죠.
아,
네, 네.
좋겠지만, 아,
예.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까 이제 건설 측면의 비용만 말씀드렸는데 이제 운영을 할 때 최소 연에 500억에서 한 760억 정도 운영비가 들어갈 걸로 추산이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걸 이제 역에 예를 들어서 역을 얼마의 깊이로 파느냐 또 역 주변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른 관리 비용 이런 차이도 크니까.
1년에요. 지금 말씀하신 500억에서 760억의 운영비가 반석역서부터 청주공항입니까?
네네. 아니죠, 아니죠. 우리 청주 지하화 했을 때, 예, 지하화 했을 때,
아니면 그 구간 안에서의 운영비? 아,
우리가 부담해야 되는. 네.
네네, 우리가 부담해야 되는 운영비가 그 정도가 예측이 되는데 그건 순전히 이제 청주시로 귀결이 될 겁니다.
아, 예, 예.
그런데 대전에 제가 그걸 실제 재무제표도 찾아보고 그랬습니다.
네, 네.
적게 적자가 날 때 대전이 한 270억 정도 나요. 많이 날 때는 500억 가까이 나요.
1년에요.
그 해마다 좀 다르긴 한데 그럼 대체로 뭐 그래 270억이라고 쳤을 때 그럼 청주도 최하 270억은 날 거 아니에요.
아, 와우. 아, 적으니까.
인구가 더 적잖아요. 상대적으로 적잖아요.
예.
사람 숫자는 운영하는 사람 기본 인력들을 이런 세팅하는 건 비슷할 거고 그렇게 보면 지금 안 그래도 청주시에서 예측하는 게 연인원 5천만 명이 돼야 그 수지를 맞출 수 있다 이렇게 예측을 하잖아요.
이용객 더 적을 테고. 예.
연인원.
연인은 5천만 명이요?
<laughs>
5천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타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그거를 365일로 나눠보면 일일 하루에 이용객이 몇 명이 된다 나오잖아요.
와.
그러니까 상당히 거의 맞추기는 어려운 거고 적자는 예정이 돼 있는데 그러면 그걸 이제 시민의 혈세로 또 메꿔야 되는데 물론 적자만 걱정할 건 아니에요.
아우. 불가능한 수치군요. 아. 예, 예.
전국적으로 보면 상당수의 노선이 대부분 적자예요.
많이 적자라면서요.
그러다 보니까 민자로 돌리고 많이 했잖아요.
예, 예.
이건 뭐 민자 노선은 아니니까.
음.
그랬을 때 지역 내에서도 또 어떤 갈등이 나오냐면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역이 대체로 예상되고 있는데 그 역 주변에 역세권에 사는 분들은 별 불만이 없을 수 있죠.
예.
근데
당연하죠.
불만이 아니라 뭐 <laughs> 예.
환호요, <laughs> 환호하지.
대박 대박 난 거죠.
<laughs> 네, 네.
네.
그런데 대부분의 시민들은 거기서 꽤 먼 쪽에 있단 말이죠.
다 바깥쪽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러면 그분들은 왜 우리 혈세로 이걸 메꾸냐 이런 지역 내 갈등도 장기적으로 반드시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점이죠.
아이고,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많은 사람들이 찬성하고 그다음 저는 뭐 제가 이거 가서 하지 말라고 제가 뭐 들어놓을 생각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만 지금 우리가 얘기했던 우리 했던 문제가 우리가 지금 뭐를 방해하기 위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가능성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이제 10년 뒤 미래, 15년 뒤, 20년 뒤에 이 교통 상황에 대한 것들까지도 좀 검토해서 이건 굉장히 큰 일을 해놓는 거잖아요.
네, 네.
우리가 지금 육교 이런 거 다 없앴잖아요.
예.
지금죠. 지하도도 지금 거의 사용 안 하는 지하도가 지금 두 군데나 있고 이런 상황에서 이건 진짜 어마어마한 사업이기 때문에 꼭 이게 최선인가에 대한 부분을 우리 안에서 미리 제가 볼 땐 그 정부에서 어떻게 해주길 바라는 것 전에 우리 지역에서 정말 진지하게 고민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예. 음, 예. 그러나 어떠세요?
이게 좋아 빠르게 가라는 측면에서 이미 또 도지사 포함해서 시민들의 노력 이런 부분으로 박수받고 깽관이 충분히 쳤습니다.
<laughs> 예. 네.
찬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그 단계를 지나갔습니다.
네. 아하.
그렇다 그러면 지금 저희가 초지일관 말씀드리는 게 이제는 진짜 거울 앞에 돌아와서 아주 쿨하게 보자 이런 측면으로 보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예비 타당성에서 지금 도에서 기초적인 검토를 한 게 일 약 15만 명, 일일 이용객 약 15만 명 정도로 했을 때 BC, cost benefit이라고 그러죠.
네네.
BC, cost benefit, 비용 효익 측면에서 0.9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가능할 거다. 이렇게 이제 도에서는 제시를 했지만 0.5가 넘으면 일단 그 대상에 들어가니까요.
아, 예.
원래는 1이 넘어야지 이제 사업성이 있는 거고요.
그렇죠.
예. 근데 0.5가 넘으면 어쨌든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측면으로 보면 아마 이게 만만치 않을 겁니다.
어, 네.
특히 아까 정치적인 측면 분명히 내년 총선 지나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음, 아,
이건 어느 당이 이겼다의 문제가 아니고 어느 쪽이 이기든지 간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예.
왜냐하면 다른 지역하고의 여러 가지 형편 기타 있기 때문에.
아하.
그래서 제가 굳이 우리 충북이 상대적으로 도세가 약한 편이죠.
예, 예, 예.
전국적으로 보면.
예.
정치력도 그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뭐 아쉬운 면도 있지만 기왕 우리가 중부내륙 특별법 서명운동하고 다 정치력을 모으고 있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렇다고 보면 매년 예산 시즌이 됐을 때 보면 약 20조에서 25조 정도 예타 면제 사업들이 나옵니다.
예, 예.
실제. 그렇다면 기왕 우리가 여기까지 총론을 모아서 박수 받고 깽가리 쳤다고 하면 여기서 몰아붙여서 내년 총선 전 예타 면제는 뭐 예타를 하는 게 아니니까요.
글로 넣자. 예.
기왕 여기까지 고생했는데 총력을 모아서 예타 면제로 몰고 갈 때 확실해진다. 승부는 기왕 하는 거라면.
아,
정치인들이 제가 볼 때는 현재를 살고 있어요. 미래에 살지 않고.
아하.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우리가 뭐 지금 기후 얘기하지만은 일단 내가 살 때까지는 큰 문제 없어 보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생각 안 하는 거예요. 대신 이제 우리 후손들한테 뭔가 커다란 짐을 안겨주는 거잖아요.
예.
지금 정치인들을 보면 언제부턴가 뭐냐면 본인 임기 내에 책임질 일이 없으면 일단 예, 대중 추수를 해서 가는 거죠.
아, 가는 걸로.
근데 이건 뭐냐면 결국은 현재의 권력이 미래의 권력한테 엄청난 짐을 넘겨주는 거예요.
아,
앞으로 뭐 7, 8년 뒤에 도지사가 되고 시장이 된 사람은 어쨌든 이 문제 때문에 예, 끌어안아야 되는 거죠.
그러네요. 다 끌어안아야 되잖아요. 아, 음.
하다못해 공사 그 하면서 그 땅 파면 이제 위에 철판 덮고 막 우리 생기잖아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죠?
예, 예.
그런 거에 대한 비난부터 다 미래 권력의 문제가 되는 거고 지금의 현재 권력들은 이제 아, 우리 해냈다, 확정됐다, 감사합니다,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런 문제가 또
네.
저출생 고령화 이런 인구 문제는 아직 우리 얘기도 안 했습니다.
있을 수 있네.
<laughs> 여기서.
신 교수 혹시 뭐 출마 의사가 있으면 이거 반대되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런데요, 지금 두 분 말씀을 하시니까 좀 지난 얘기기는 합니다만은 잠깐 얘기를 좀 들어도 뭐 편익 분석이라든지 건설 비용이라든지 운영 비용이라든지 어떤 관광성이나 지역의 어떤 발전 효율성이라든지 썩 반갑지 않은 내용들도 많이 내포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사실상 그동안 광역철도가 청주 도심을 지하로 통과하는 거에 대한 부정적 측면에 대한 얘기를 많이 못 들었단 말이에요.
<laughs> 네.
이게 부각되지 않았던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네. 시민 공청회 이걸로 많이 한 적 있어요? 들어보신 적 있어요? 시민사회단체 이거 가지고 어떤
없죠. 네.
여론 수용 잘 못 들은 것 같은데.
네네. 우리가 서명운동도 많이 했고 삼보일배도 했고 뭐 1인 시위까지 정말 엄청난 노력들을 하셨는데 과연 이걸로 진정으로 어떤 지금 저희가 나누고 있는 이런 대화 같은 거를 미리 사전적으로 해서 공론화한 적이 있나요?
아, 예.
잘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단점은 잘 모르는 거죠. 네.
아하.
또 하나는 정치인들의 책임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문제를 이제 반대했던 제가 알기로 이제 한범덕 전 시장의 경우에도 분명히 반대를 했었으나 결국에는 이제 삼보일배 자리로 나갔잖아요.
예. 네. 예, 그렇죠.
거기 나가서 이제 뭐 도의원들, 시의원들 다 삼보일배하고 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통화를 해보면은 난 솔직히 반대다.
네.
그런데 아니 한범덕 전 시장한테는 안 물어봤고요.
한범덕 전 시장께서 안 물어봤고.
도의원들, 시의원들 몇몇하고 제가 이 사람은 반대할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통화를 해보면은 난 사실 반대야.
아,
그런데 당에서 도지사가 뭐 이렇게 하니까 나가서 할 수밖에 없었다.
아, 일부 반대했던 시의원들이.
자기 그거 사진 좀 제발 어디에 저기 올리지 말아 달라 할 정도로 많은 사람이 반대했다는 거.
오,
심지어는 전문가들 중에서도 제가 통화를 했는데 제가 이제 그 당시엔 제가 이제 그 기자신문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전화를 해서 솔직히 한번 얘기해 봅시다.
예, 예. 아하.
우리 여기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했더니 난 솔직히 이건 반대고 불가능하다고 생각한다.
예, 예.
하지만 내가 지금 이런 이런 자리에 있기 때문에 난 그 말을 못한다. 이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요. 아,
시민들은 심리적인 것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청주역이, 구청주역이 이제 정봉, 옥산 쪽으로 옮기면서 우리 이 광역철도 논의를 할 때마다 많이 나오는 말 있잖아요. 큰 도시, 지방 수부도시라고 그러죠.
네.
수부도시에 철도가 안 지나가는 데가 어디 있느냐. 그 청주가 그렇지 않다. 지금 건 40여 년 된 거란 말이에요. 정봉으로 이렇게 청주역 옮기고 한 게.
네.
그러니까 청주 시내 철도가 안 지나간 지가 근 40여 년 이렇게 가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그런 거에 대한 아쉬움 이런 것도 분명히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일단 무조건 오면 좋겠다는 반사적 심리도 물론 있겠죠.
없어요. 네. 음. 아하, 아하.
예, 그런 측면까지도 좀 고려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사실상 정치적 힘으로 여기까지 왔다라는 말씀을
100%죠. 100%.
예.
예, 하셨는데 그 부분이 많이 반영됐다고 이해를 해야 되겠네요.
예. 네.
네.
예, 선동이 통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선동에 통했어.
철도 40년 빼앗겼다고 하는데 사실 철도는 빼앗긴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밀어낸 거거든요.
예. 아, 지역에서
1960년대 말에 지금 옛날 시청 옆에 있던 청주역을 한번 그 지금 전 MBC 자리로 한번 옮겼잖아요. 저는 이제 그때 제가 살았기 때문에 그리고 제 사는 동네 옆으로 철길이 지나가서 지금 저 솔밭공원 쪽으로 해서 기차가 지나갔던 거예요.
아하.
그리고 한번 더 밀어내서 지금 현재 바깥 나간 건데 그만큼 뭐냐면 이제 발전축이 또 옮겨가는 거거든요.
예. 아하. 예. 그렇죠.
저는 그 기존 충북선을 이용한다고 하면은 지금 북청지역을 만든다고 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저는 오히려 그게 장기적으로 볼 때도 지역 발전이 낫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나을 것 같다. 그렇군요.
원도심은 제가 볼 때 대중교통만 들어오는 뭐 런던이나 이런 데 사례처럼 그 승용차도 들어오지 않게 만드는 대중교통만 들어오고 걸어서 다니는 그런 데로 만들었을 때 원도심의 대부분의 시설들이 전부 다 주차가 안 되는 그런 점포들이거든요.
음. 예, 예. 아. 지금 그렇죠.
왜? 걸어 다녀야지 장사가 되는 점포들이에요.
가능한. 예.
그렇게 저는 맞춰서 공원화하는 게 오히려 낫다.
아, 맞다.
예, 유모차를 끌고 다닐 수 있고 아이들 손을 잡고 마음 놓고 다닐 수 있는, 예, 그게 저는 미래의 청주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하. 걸을 수 있는. 그렇군요.
네.
막 여러 가지 지금 잠깐 시간입니다만 상상이 됩니다. 지역에 정말 지하철이 생길까? 생기고 난 다음에 모두가 다 행복하고 편안하고 막 박수 칠까? 아니면 그것도 아까 그 한참 오랫동안 갚아야 될 빚이 생긴다는 말씀 비슷하게 주셨는데 오히려 엄청 큰 짐이 될까 미래 세대에 이런 걱정도 많이 들긴 합니다. 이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좀 있어서요. 논의가 좀 많이 돼가지고 잘 준비되는 지하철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보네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끝내기 한 판으로 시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교수님.
말씀드렸지만 강호축의 역설, 강호축을 할 때 그 누구도 어떤 반대 의견을 쉽게 내지 못하는 분위기였고 다 프랭카드 걸리고 박수 쳤습니다.
예.
다 까먹었습니다. 다시는 그런 강호축의 역설을 우리가 반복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꼼꼼하게 따져서 분명히 영광은 짧고 청구서는 길다라는 걸 명심하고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아하. 예. 알겠습니다. 영광은 길고 청구서는 짧았으면 좋겠는데요.
네, 네, 네.
반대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국장님.
예, 언제부턴가 그 현수막으로 도배를 하는 정말 그 행정기관뿐만 아니라 유관단체라든지 다 해가지고 하나의 몫으로 다 도시를 도배해 버리거든요.
예.
그런데 그 안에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완전 반대 생각이 아니더라도 뭔가 이 생각의 공간을 필요로 하는 그런 것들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그걸 다 덮어버리게 되면은 저는 그 지역민들의 다양한 이해와 요구가 올라오지 못한다.
오, 당연하죠. 아하.
제가 볼 때 그 지난 그 이시종 지사 시절부터 그런 현상들이 굉장히 심각해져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좀 그런 그 현수막으로 덮는 것보다는 이런 토론이라든지 예, 그런 것들 좀 많이 활성화해서 촘촘한 시민들의 생각을 좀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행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 예. 그러네요. 더 많은 시민들의 목소리 듣고 의견 듣고 네가 맞네 내가 틀리네 막 자꾸 멱살 잡고 싸우지 말고 이런저런 의견으로 가는 게 좋겠다는.
네. 네.
네.
네.
그러네요. 그런 부분들이 아마도 시민들께서 많이 더 바라는 마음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광역철도 과연 청주의 지하철 시대가 열릴까? 열리면 어떤 모습일까? 오늘 긍정, 부정 측면 함께 분석해 봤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나오셔서 두 분 말씀도 고맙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방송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주제로 라이벌의 불꽃 토크가 펼쳐지게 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도 리얼토크!
한판!